Hi everybody, 오잉글리시 곤입니다. 요즘은 외국에서 한국으로 교환학생을 오는 학생의 수가 점점 많아진다고 해요. 그만큼 이 한국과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진 외국인들이 많다는 거겠죠. 대부분의 미국 대학에는 학교마다 명칭은 조금씩 다르지만 Exchange Program이라 불리는 교환학생 또는 유학 프로그램, Study Abroad Program을 제공하죠. 학교마다 자매결연이 된 학교에서 수업을 들으면 학점을 동일하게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학점 이수도 하고 또 다른 나라를 경험해 볼 수도 있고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겠네요. 대학 생활의 도우미, advisor에게 유학 프로그램 지원에 관심이 있어요 라고 말할 때는 뭐뭐에 관심이 있다는 뜻하는 I'm interested in 의 표현을 활용해서 I'm interested in applying for the study abroad program 이라고 하면 되겠네요. 자, 다시 한 번 더요. I'm interested in applying for the study abroad program. 오늘의 표현들을 잘 익혀놓으면 내가 관심 있는 것들에 대해 말할 수 있겠죠? 자, 오늘도 오잉 시작해볼까요? Let's 오잉!